자, 여러분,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많이 궁금해하시고 많이 물어보시는 데님 소킹을 좀 얘기해볼까 합니다. 데님 소킹 얘기도 하고 데님 소킹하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아웃스탠딩 데님으로 소킹을 할 거예요. 제가 뭐 국내에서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가장 많이 소개를 하고 또 실제로 콜라보도 했던 브랜드이기 때문에 저한테 아웃스탠딩 데님 소킹을 하면 어떻게 되냐 이런 걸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래서 오늘 직접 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 아웃스탠딩 데님은 one wash로 나왔기 때문에 소킹을 할 필요가 없어요. 없는데 제가 오늘 하는 이유는 최근에 제가 아웃스탠딩 셀비지 셋업 전 제품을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 그때 제가 리복각 데님 셋업, 그리고 이번에 새로 리뉴얼된 요 세컨드 데님, 그리고 30 팬츠, 요게 원단이 좀 다르다고 했잖아요. one wash긴 한데 살짝만 워싱을 해서 살짝 반 rigid 같은 원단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요거를 소킹을 하면 어떻게 되냐 많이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얘네를 한번 오늘 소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 소킹을 하기 앞서서 간단하게 이 소킹, 뭐 원워시, rigid, 뭐 로우 데님 요런 개념이 뭔지 한번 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쉽게 말하면은 뭐 옛날에 셀비지 데님이나 아니면 복각 셀비지 데님이나 이런 것들은 데님 원단을 직조를 할 때 풀칠을 해서 직조를 한단 말이에요. 아마 이렇게 실에 좀 힘이 있어야 직조를 하기 편해서 그렇게 한다고 들었거든요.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그 풀칠이 돼 있는 실로 데님 원단을 직조를 하면 이 원단이 빳빳하겠죠. 그거를 로우 데님, 그리고 우리는 보통 생지라고도 하고 rigid 데님이라고도 불러요. 자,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모든 면직물은 이 원단이 짜인 후에 물에 처음 닿는 순간에 무조건 수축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보통 옷을 만든 다음에 한번 세탁을 해서 파는데, 근데 이 데님 같은 경우는 그냥 작업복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미국은 워낙에 러프하고 터프하고 하니까 그냥 이걸 만들고 그냥 세탁하지 않고 그 상태로 그냥 판 거예요. 그러니까 알아서 수축할 거 예상하고 한두 사이즈 큰 거 사서 빨아서 맞춰서 입어라, 뭐 이런 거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생지 데님을 사면 한두 사이즈 큰 걸 사서 한번 세탁을 해서 입어야 됩니다. 근데 새 거기 때문에 굳이 세탁을 할 필요가 없잖아. 그래서 그냥 물에 담그는 거예요. 그거를 소킹이라고 합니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원워시를 보통 추천을 해요. 굳이 rigid를 살 이유가 없는 거죠. 그 사이즈 수축률이 예상이 안 되는데 그런 리스크를 안고 살 필요가 없는 거겠죠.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rigid랑 one wash는 이 원단의 느낌도 굉장히 달라요. 이 rigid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물에 한 번도 닿지 않은 거기 때문에 조금 인디고 색상이 좀 더 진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 원단감도 풀기가 있기 때문에 되게 빳빳하고 특유의 살짝 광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거대로 매력이 있어요. 매력이 있고, 그리고 원워시 같은 경우는 색감이 조금 더 파란기가 있고, 이 셀비지 데님을 세탁을 하면 이 특유의 약간 hairy하고 이런 불규칙한 막 slub이라든지 꾸깃꾸깃한 요철감 있는 원단감, 요게 싹 드러나거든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진짜 셀비지 데님의 매력인 거죠. 아무튼 이렇게 원단감이나 색감도 각자 다르다. 그래서 이제 소킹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궁금해하셨던 이 아웃스탠딩의 반 원워시 제품을 한번 소킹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소킹하기 전에 어떤 핏인지 또 어떤 사이즈인지 어떤 질감인지 한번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자, 먼저 이 리 복각 데님의 소킹 전 핏은 요렇습니다. 리 특유의 전반적으로 슬림하면서 핏한 느낌. 이 자켓 기장은 살짝 크롭하고 이 부츠컷에 거의 가까운 팬츠의 기장은 살짝 여유가 있고 아주 딱 좋은 느낌. 그 다음에 이 세컨 자켓이랑 30 팬츠는 뭐 역시 딱 전형적인 데님 셋업, 진짜 리바이스스러운 투박하고 남자다운 핏이죠. 팬츠도 이 통짜 스트레이트에 기장도 딱 roll up하기 좋은 역시 여유 있는 기장감입니다. 자, 그리고 이 원단감 둘 다 역시 이 리지드의 질감이나 색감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가볍게 원워시만 했다고 했는데, 저도 처음에 그냥 리지드인 줄 알았을 만큼 뭐 거의 리지드랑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워싱을 좀 가볍게 한 만큼 아무래도 역시 수축이 좀 관건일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사이즈를 한번 재보면 리 복각 자켓이 소매가 62.5, 어깨가 52.5, 그리고 세컨 자켓이 그리고 총장이 109.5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소킹을 할 건데, 소킹을 하든 세탁을 하든 뭐 옷에 변형이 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옷은 단추를 잠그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 인디고 컬러가 좀 덜 빠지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뒤집어서 저는 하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더 이 인디고 색상이 빠지는 게 싫은 분들은 여기다가 소금을 한 주먹 조져주고 그 다음에 바로 담가줍니다. 이렇게 좀 떠오르지 않게. 페트병 하나로 안 되네. 이렇게 담가주고 1시간 후에 봅시다. 자, 지금 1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이렇게 1시간 정도 지나면 좀 이렇게 물이 노래지거든요? 풀이 빠져가지고. 근데 이거는 확실히 반 정도 가볍게 원워시를 한 거라 그런지 생각보다 그렇게 풀기가 많이 빠진 느낌이 아니에요. 이제 이거를 그냥 그늘에 말리면 됩니다. 건조기를 쓰면은 안 돼요. 무조건 수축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또 이 데님을 건조기를 쓰면은 되게 뽀송뽀송하게 마르거든요. 그래서 원단이 되게 부드러워져요. 데님 특유의 좀 그 러프한 맛도 없어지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 데님을 오래 입으면서 이렇게 주름이 자기 몸에 맞게 딱 생기고 우리가 생각하는 딱 그 fading이 생기잖아요. 그런 걸 목표로 했을 때도 원단이 너무 부드러우면 그런 주름이 안 생겨요. 그래서 어쨌든 건조기는 여러모로 쓰시면 안 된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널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드디어 이제 소킹을 했습니다. 저도 지금 소킹하고 한 번도 안 입어봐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제가 소킹을 두 옷을 다른 방식으로 해봤어요. 먼저 이 세컨 자켓이랑 30스는 그냥 일반적인 방식으로 40도 미온수에 1시간 정도 담궈서 소킹을 한 다음에 그대로 꺼내서 그냥 자연 건조 시켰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뭔가 좀 풀기도 덜 빠지는 것 같고 뭔가 좀 아쉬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 리복각은 그냥 세탁기로 그냥 돌려봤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그 일본 복각 브랜드 있잖아요. 특히 그 중에서 풀카운트. 걔네들 원워시 데님 원단감을 보면은 이 원단감이 진짜 hairy하거든요. 굉장히 hairy하고, 그리고 걔네들은 그냥 한번 워싱한 상태에서 뭐 스팀 다림 같은 걸 안 하고 그냥 그대로 건조한 다음에 그냥 그대로 판매를 해요. 그래서 그 셀비지 데님 특유의 그 요철감 같은 게 꾸깃꾸깃하게 굉장히 진짜 멋있게 나오거든요. 저는 그 감성을 좋아해요. 그래서 저도 일부러 그 맛을 내고 싶어서 세탁기 돌렸습니다. 그냥 헹굼이랑 탈수 기능으로 해서 그냥 한 20분 코스로 돌렸거든요. 돌린 상태에서 그냥 건조를 하니까 이렇게 꾸깃꾸깃한 느낌이 나와요. 딱 제가 좋아하는 풀카운트스러운 맛, 그런 꾸깃꾸깃한 맛이 나와가지고 이게 더 마음에 듭니다. 수축은 얼마나 있을지 아주 궁금한 상태인데 한번 봅시다. 일단 그냥 소킹한 세컨 자켓이랑 30 팬츠부터 보면 소매가 1.5, 어깨가 0.5, 가슴이 1, 총장이 1.5, 그리고 팬츠가 허리가 1.5, 허벅지가 1, 밑단이 0.5, 총장이 2cm 정도 줄었습니다. 확실히 진짜 리지드데님 소킹한 것처럼 막 한두 사이즈가 줄고 이런 느낌은 아니고 반 사이즈 정도가 줄어든 느낌이고, 그 중에서는 아마 바지 기장 2cm가 가장 큰 차이로 느껴질 것 같습니다. 지금 처음 입어봤는데 일단은 뭐 수치상에서도 봤듯이 그렇게 사이즈가 크게 막 작아진 느낌 거의 없어요. 거의 그냥 수축이 확실히 좀 그렇게 많지는 않고, 근데 바지 기장만 좀 짧아진 느낌이 살짝 있어요. 그래서 소킹 전에는 롤업을 했는데 지금은 롤업을 안 해도 그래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또 유일하게 허리만 살짝 조금 작아진 느낌? 그러니까 허리 사이즈는 한 사이즈까지는 아니고 한 반 사이즈? 이 정도는 약간 입다 보면 다시 원상 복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롤업을 해도 될 것 같아요. 롤업을 해도 딱 되는데 롤업을 하면은 롤업한 양이 확실히 좁아지고, 그리고 핏도 소킹 전에는 좀 더 스트레이트 통짜 핏으로 딱 떨어진 느낌이었는데 약간 좀 통도 살짝 좀 좁아진 느낌이 들죠. 확실히 이런 특유의 좀 이런 꾸깃꾸깃하고 좀 러프한 원단감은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소킹한 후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바지 핏은 그때는 너무 핏이 좀 딱딱한 느낌이라 좀 부드러운 느낌은 이게 좀 더 예쁜데, 핏이나 사이즈감 자체는 저는 소킹 전이 조금 더 좋았고, 자켓은 너무 약간 도화지처럼 이렇게 판판한 느낌이 있어갖고 소킹한 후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조금 더 몸에 익으면 더 예뻐질 것 같아요. Good! 좋네. 자, 이제 대망의 제가 정말 좋아하는 리복각 데님 어떻게 됐을지 아주 궁금합니다.
세탁기에 돌려서 워싱한 리복각 데님, 자켓 사이즈는 소매가 2, 어깨가 0.5, 가슴이 1.5, 총장이 1.5, 그리고 팬츠는 허리가 1, 허벅지가 0.5, 밑단이 1.5, 그리고 총장이 5cm가 줄었습니다. 확실히 세탁기로 소킹을 한 게 수축이 좀 더 크고, 그리고 특히 다른 곳보다 수축이 더 쉽게 일어날 수 있는, 뭐 중간중간에 봉제선이나 주머니같이 잡아주는 게 많이 없는 이 소매나 바지 기장에서 특히 수축이 많이 눈에 띕니다.
입어봤는데 전반적으로 자켓도 그렇고 팬츠도 그렇고 살짝 얘가 조금 더 줄어든 느낌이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세탁기에 돌려서 그런 건지 이 팬츠 기장이 아까 수치상으로 봤을 때도 얘가 더 많이 줄어들었잖아요. 지금 딱 보니까 기장도 조금 줄어들었다. 근데 뭐 지금 보니까 진짜 한 1cm 정도만 좀 더 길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요. 그전에는 부츠컷인데 조금 구겨지는 정도의 부츠컷이었고 얘는 딱 진짜 정석적인 기장이긴 한데 살짝 짧은 느낌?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워낙 좀 숏하고 좀 타이트한 게 멋있는 옷이기 때문에 조금 더 수축된 게 멋있긴 한데 팔 길이가 짧은 것 같아서 그게 살짝 아쉽네. 그거 말고는 괜찮다. 역시 당연히 이 원단감도 얘는 제가 세탁기에 돌린 거기 때문에 좀 더 꾸깃꾸깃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훨씬 더 멋있다. 근데 기장이 짧은 게 아쉽네. 자, 그래서 이번에 아웃스탠딩에 새로 나온 셀비지 데님 원워시긴 한데 살짝 좀 rigid 같은 반 원워시 제품들을 한번 소킹을 해봤는데, 총평을 하면은 확실히 이 원워시된 어떤 이런 약간 구깃구깃한 질감이나 그런 러프한 느낌이 훨씬 멋있다, 소킹을 하는 게. 그리고 그 맛을 좀 더 내고 싶으면 저처럼 그냥 온수에 담가두지 마시고 한번 세탁기 한번 돌리시면은 좀 더 이렇게 꾸깃꾸깃한 맛을 즐길 수가 있다. 저는 그거를 추천하고 싶고, 그리고 뭐 컬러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진짜 세제 넣고 세탁하는 게 아니라서 기존 아웃스탠딩 원워시 제품처럼 완전 이렇게 파랗게 빠지진 않아요. 그래서 색감도 거의 유지되는 느낌이라서 저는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사이즈감. 이 사이즈감 같은 경우는 확실히 줄긴 줄어요. 특히 다른 부분보다 바지 기장이 줄어드니까. 근데 이제 아웃스탠딩 데님은 기장감이 좀 여유 있게 나오는 편이라 저는 크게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 어쨌든 사이즈가 엄청 많이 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 rigid한 색감이나 질감이 좋다라고 하면 그냥 따로 소킹 안 하고 그냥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샀는데 옷이 살짝 좀 큰 느낌이 있다, 그렇게 하면은 줄긴 하니까 그냥 소킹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